어제 심어놓은 삼동 대파가 이렇게 자랐네요. 우리 상추 한번 볼까요? 엄청 많이 모가 났네요. 이게 혼합상추를 뿌린 거라서 이렇게 이게 뚜껑을 덮어놓는 게 엄청 훨씬 빨리 싹이 터요. 확실히. 엄마가 싹을 뿌리면 꼭 비닐로 덮어놓더라고요. 그래서 그랬나 봐요. 많죠? 많습니다. 쌈채 텃밭입니다. 시금치, 우리 쌈채들. 여기는 죽어가네. 아, 왜 그런지 모르겠네. 이 화분은 왜 죽지? 여긴 또 다 갉아먹었네. 아, 벌레 있네요, 벌레. 아, 진짜. 진짜 궁금합니다. 도대체 어떻게 알고 이렇게 와가지고 먹을까요? 어떻게 알고? 여기에 쌈이 있는 줄 어떻게 알고 이렇게 먹을까요? 땅속에서 부화하는 건가? 땅속에서 부화하는 건가요? 아니, 여기에 이런 쌈채가 있다는 거 어떻게 알고 이렇게 찾아올까요? 날아오는 건가? 진짜 신기하네.
도대체 어떻게 알고 와가지고 이렇게 먹는 거야? 다시 이거 심어줬어. 아니 얘네가 왜 땅에 이거를 못하고 자꾸 위로 탈출하는지 모르겠네. 뿌리가 자꾸 위에 나와 있어. 심어주면. 그래서 심어주고 꾹꾹 눌러줬어. 쪽파에 이런 게 생겼어요. 이건 또 뭘까요? 그 까만 점 같은 게 생겼다가 지금 없어졌는데 이제 이게 생겼네요. 쪽파 잎에 이렇게 달라붙어 있어요. 이렇게 달라붙어 있어요. 이렇게. 이거는 하얀 막에 안에가 좀 검은색 줄무늬? 이런데 요거는 또 틀려요. 이거 앞에 거는 하얀색이에요. 떨어지는 건 쉽게 떨어지네요. 떼낸 거. 저기에서 떼낸 거고, 이렇게 생겼고 이렇게 생겼습니다. 눌러볼까요? 눌러보면 이렇게 생겼습니다. 안에 뭐가 들어가 있나 봐요. 이렇게 생겼고, 얘는 눌러보면 얘도 뭐가 들어가 있네요. 벌레인가? 번데기 같은 건가? 더 없나? 더 없나? 없는 것 같죠?
쪽파에 풀 뽑아주겠습니다. 혹시 몰라서 이거는 계피 그걸로 소독하고 왔어요. 소주 이런 걸로 소독하고 왔어요. 나무젓가락은 저기에 뭐가 있었기 때문에 혹시나 옮을까봐. 이거는 부추 같네요. 그쵸? 이건 부추 같아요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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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쪽파. 아이고 아이고. 쪽파 냄새. 건드렸더니 쪽파 냄새 엄청나네요. 뭐가 없죠? 프링.
풀을 뽑아줬어요. 뽑은 풀은 멀칭으로 위에다가 놔뒀어요. 지저분하긴 해도 이게 더 나을 것 같아서 점점 날씨도 추워지고 하니까 그냥 제 생각이죠. 제가 심어놓은 실파. 여기 보면 여기 새순이 올라왔죠.
제가 심어놓은 실파들 살 것 같다는 생각이 조금 드네요. 물을 많이 안 주려고 하고 있습니다. 파 종류는 물을 많이... 헉, 어머, 얘 또 왜 이래. 쌈채 또 다 갉아먹었네. 아, 못 살겠다 진짜. 열무 잎도 지금 갉아먹기 시작했어요. 여기도 그렇고 여기에도 지금 청벌레가 있다는 건데. 열무에서 지금 청벌레 하나 잡았는데요. 눈이 안 좋아가지고 제가 고도난시거든요. 여기 또 있다. 이게 안 보여. 어쩌다 눈에 띄는 거지? 안 보여, 안 보여. 두 마리 잡았습니다. 믿을 거는 계피 좀 뿌려줄게요. 입 안에, 속 안에, 뒤에도 붙어 있더라고 이게. 앞에만 붙어 있는 게 아니라 여기에도 좀 뿌려줄게요. 계피 천연 살충제인데 여기에다가 무슨 주방세제나 이런 건 안 넣고요. 그냥 계피랑 담금 소주 있잖아요. 그거랑 해가지고 계피를 우려냈다가 우려낸 그 물에 그 물을 희석해가지고 좀 뿌려주는 거예요. 저는 약간 주방세제를 넣는다는 게 약간 너무 찝찝해가지고 차라리 이제 다 죽더라도 그냥 이렇게 하려고요. 근데 제가 너무 좀 진하게 물을 많이 희석을 안 한 건지 좀 이렇게 뿌리잖아요. 소주 냄새가 나요.